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나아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순절 열한 번째 날을 맞습니다. 이곳은 여러분들이 교회에 오셔서 통과하게 되는 일 층 라비입니다. 주일마다 반갑고 기쁨에 찬 소리로 가득 찼던 이곳이지만 어제 주일도 침묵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곳곳 가정에서 예배하는 그리고 찬양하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셨음을 믿습니다. 사순절의 묵상은 경건을 훈련하는 절기 묵상이기에 우리 삶의 다양한 실천 과제에 대한 주제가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의 말씀은 갈등에 관한 말씀입니다. 흔히 사람들을 표현하기를 백인 백색이라고 표현하지요. 백사람이 서로 다 다르다는 말입니다. 부부를 일심동체라고 하는데 결혼하신 분들은 다 인정할 것 같은데요. 일심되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는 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서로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런 차이점에서, 그리고 이 차이점을 잘 인정하지, 인정하기 어렵다면 갈등이 커질 수밖에 없는 요인이 됩니다. 이런 갈등을 슬기롭게 풀기 위해서 우리들은 어찌해야 할까요? 어, 그러기 위해서 우리들은 한 가지 중요한 과제에 대한 인식이 있어야 됩니다. 무엇보다 먼저 다름은 틀림이 아니라는 말이지요. 어, 다만 다름을 이야기하든 같음을 이야기하든 우리들은 상대방에 대해 정중한 예의가 필요합니다. 특별히 신앙생활하면서 겪게 되는 다양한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들은 하나님의 주권에 관한 강한 믿음을 가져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이 땅의 가치 기준에 의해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따르는 이들이기 때문입니다. 밤새도록 빈 그물만 거두어 피곤에 지쳐 하선하려는 이들에게 그물을 한 번 더 던지라는 이야기는 갈등을 이야기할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 그러나 그 말을 들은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지요. 누가복음 오 장 오 절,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모든 이들이 안 된다고 할 때 단 두 사람만이 이렇게 외친 소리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예, 여호수아와 갈렙의 이야기입니다. 모든 정탐꾼들이 그 땅은 우리가 정복할 수 없는 땅이고 그 땅의 거민들이 얼마나 큰지 우리들은 그에 비해 메뚜기 같다라고 표현할 때 이 두 사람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그러면서 민수기서 십사 장 팔 절 한 가지 귀중한 삶의 교훈을 줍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우리를 기뻐하시면. 어쩌면 열 명 정탐꾼의 보고 내용이 사실이었을 수 있으나 언제나 사실이 진실 아니면 진리는 결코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한다 하여 그것이 정답일 수도 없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그것을 따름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 하나님의 시선, 여호와 하나님의 기대, 바로 그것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갈등을 겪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갈등 때문에 파멸될 인생이어서는 아니 됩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시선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기대와 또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이 무엇인지를 우리들이 깨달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믿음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따스함을 나누며 주님 주신 사는 생을 우리들이 구현한다면 그것이 진정 복 있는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루 살아가는 이 날도 주님 안에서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함께 복을 나누며 서로 때문에 행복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주신 참 평안을 잃지 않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십시오.